안녕하세요. 혜성인데요. 오늘은 공룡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갈색 꼬리가 보이시나요? 오늘 여러분도 알고 있을 겁니다. 오늘 소개할 공룡은 바로 티라노사우루스입니다. 티라노사우루스는 중세대 백악기 때, 주라기 때 살았던 공룡으로 알려졌는데요. 엄청 유명해가지고 주라시, 주라기 월드 영화에서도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영화 속에는 인도미누스랑 같이 싸우는 장면이 나오죠. 티라노사우루스는 뭘 먹고 살았을까요? 티라노사우루스는 익룡, 고기, 육식공룡, 초식공룡, 요, 어유 수장룡 등등등 먹고 살았다고 합니다. 이빨 좀 보세요. 이렇게 날카로운 이빨 가지고 있어서 엄청 유명한 공룡으로 안, 안, 알려졌습니다. 그리고 티라노사우루스는 유명해가지고 딴 것들은 어디에 산 건지 모르잖아요. 티라노사우루스는 마요도이도 유명해져. 북아메리카에 있는 미국과 캐나다에 살았다고 알려진 공룡입니다. 그리고 짧은, 짧은, 왜 짧게 변한 건지 아세요? 아직 어렸을 때 태어날 때 아직 자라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. 나머지는 다 커졌는데요. 그리고 날카로운 이, 그리고 엄청 매끈매끈한 혀를 가지고 있어. 저 티라노사우루스는 잘 먹을 수 있었다고 주장합니다. 눈은 노란색이요. 주라기 월드에 있는 티라노사우루스로 준비해봤습니다. 음, 저번에 소개했던 어떤 알랑카도 설마 잡아먹히는 건 아니겠죠? 어쨌든 이번에는 티라노사우루스를 소개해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? 재밌었나요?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마칠게요. 그럼 안녕 뿅!